안녕하세요. 결쌤입니다. 저는 중고등학교 학생들을 만나는 프리랜서 강사예요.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아이들과 함께 고민할 수 있는 어른이 되고 싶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사실 저도 아직 저를 찾아가는 중이거든요. 제가 답을 주겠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단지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함께 나누고 함께 생각해보고 함께 이야기하면서 같이 답을 찾아가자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들보다 조금은 더 살았으니까 들어볼 만한 이야기가 있겠죠? 마음에 드는 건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마음에 들지 않는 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돼요. 단지 제가 실패했던 것들을 여러분들은 조금 덜 실패하고 성공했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저의 부족함이, 저의 실수가, 저의 아픔이, 저의 잘못이, 저의 못남이, 저의 후회가 여러분들에게 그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조금이나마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저는 혼자 많이 울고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꿈은 세상 사람들이 조금은 덜 슬프고 조금은 더 행복한 거예요. 제 채널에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께서 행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저는 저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그럼 결쌤의 동행 시작합니다.